택시에 의사 선생님 타셨습니다. 제우스 남성 의원이라 했죠?
네네, 맞아요.
제우스 남성 의원 치면은 남성 비뇨기과 전문 의사 선생님이 택시에 탔습니다. 근데 너무 저도 많이 물어봤는데 너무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주시네요. 사실 그 우리가 비뇨기과 가서 물어보기도 어떨 때 엄청 쑥스러워하는 사람 많아요, 그죠?
맞아요.
예? 원장님 그 유튜브 하신 지 한 얼마큼 되셨나요?
유튜브 한 지 한 2년 좀 된 것 같아요, 저도.
아, 제우스 남성 의원이에요, 그죠? 유튜브 이름이 제우스 남성 의원, 남성 비뇨기과 이런 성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 가시면 해답이 있습니다.
제우스. 네. 예.
그죠? <laughs> 유튜브 근데 하면서 거기서 이제 방송 많이 했잖아요, 그죠?
예. 네네네. 저 방송 아니고 그냥 영상만 올리고 있거든요.
아, 영상 올리고,
방송은 잘 할 줄 몰라서, 그리고 또 뭐, 영상으로 댓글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저희 영상 보고서.
그러겠죠. 궁금하면 많이 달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자들은 다 궁금해해요. 그죠? 사실 안 궁금해하는 사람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 남자들은 궁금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자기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돼서 관뚜껑 닫은 순간, 내 관뚜껑이 닫히고 있어요, 이제.
예, 예, 예,
그러면은 후회라는 게, 아, 내가 그때 더 열심히 일을 못해서 그게 나는 정말 아쉽다, 이런 걸 후회하겠어요?
예.
아니면은, 아, 내가 그 여자를 괜히 지켜줘가지고 그냥 <laughs> 그걸 후회하겠어요.
맞아요.
예, 그 여자 한번 손 한번 더 잡아보고, 그게 못 잡아봤던 그런 걸 더 후회하지. 남자들은 다 똑같거든요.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었었어야 돼, 이거 후회 안 합니다. 그 여자 한번 안아봤었어야 되는데, 이런 거 후회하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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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병원에 그, 찾는 환자들 중에 어떤 환자가 제일 많은가요?
네네네.
거의 확대 수술인가요? 거의 남자.
저희는 이제 수술이라든지 남성 이런 쪽에 좀 특화된 병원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남성 확대 수술이 제일 많나요? 거기 선생님 병원에는?
확대도 많고, 저희는 이제 가슴 작게 해주는 수술, 남자들.
아, 가슴 작게? 아, 예.
예, 그런 것도 좀 많이 해요. 저희는 가슴 작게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이 그런 거 하거든요. 젊은 친구들이 옷을 입었는데 태가 안 난단 말이에요, 가슴이.
아, 아,
나이 많은 분들은 공감을 못 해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옷을 딱 입었는데 태가 안 난다?
어, 아,
왜 이러지? 하면서 뭐 좀 이제 이런 걸 찾고, 그리고 진짜 여자 가슴 같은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있죠.
예, 그런 친구들 이제 수술하러 오고, 또 이제 물론 밑에도 좀 작은 친구들, 작은 분들, 그리고 나이가 든 어르신 분들은 이제 발기가 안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럼 발기부전 약도 먹고, 그리고 발기를 시켜주는 기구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기구들 삽입하는 분도 있고, 그런 수술들 위주로 합니다.
아, 그렇죠. 어. 선생님, 근데 발기, 그, 부전, 발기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그 머리 나는 약 있잖아요.
네네네.
저도 지금 머리가 많이 빠졌는데, 머리 나는 약을 먹으면은 발기가 잘 안 된다는 게 진짠가요?
네네네. 네네. 네. 어, 저도 먹고 있거든요. 저도 먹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 논문상이나 이런 데서는 1% 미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그 부작용 알고 먹으면 왠지 내가 발기가 안 되면은 그 약 때문인 것 같고 그런 게 있어요.
아, 네. 그,
그래서 부작용을 모르고 먹는 분들 또 모르고 먹어요. 그냥 난 별일 없다 하고 대부분은 별일 없어요. 대부분은 별일 없고 근데 이제 하필 이제 이 탈모가 오는 때가 언제입니까?
아,
40대 뭐 50대 이때 약을 드신단 말이죠.
그렇죠.
그때 언제예요? 그럼 결국 탈모가 시작될 때거든요.
어, 어, 아,
아니, 발기부전이 시작될 때거든요. 약을 먹었는데 또 발기부전도 같이 있고 하니까 왠지 약 때문인 것 같고.
아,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포경수술하면 키 큰다.
예.
포경수술하면 키가 큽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아니, 아니죠.
근데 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어,
키 클 때 포경수술 한 거예요. 키 클 때 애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이때 남자애들 포경수술 하잖아요.
어, 그, 그렇죠. 그렇죠.
키 클 때 포경수술 하니까 포경수술 하면 키 큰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탈모약 먹으면은 발기가 잘 안 된다. 사실 발기가 안 된다보다는 성욕이 줄어든다가 좀 더 맞아요.
아,
성욕이 좀 줄어든다가 맞지 발기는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물론 뭐 없진 않은데 모르고 먹으면 대부분 괜찮다.
아,
그리고 약을 끊어보면 제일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아,
약을 끊었더니 다시 돌아온다. 뭐 진짜 그거는 발기부전이 맞죠.
아,
근데 약을 끊었는데도 나는 안 돌아온다?
아,
그거 원래 있었던 거예요. 그건.
아.
원래 생기려고 했던 거고. 그렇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시알리스가 5mm 있잖아요. 우리가 5mm를 이렇게 그 매일
네, 매일 먹는 거. 네네네.
먹으면은 뭐 한 달이고 이렇게 먹으면은 좀 좋아진다고 얘기하는데, 그럴 수도 있나요?
네. 그게 이제 보통 일시적으로 먹는 게 있고 매일 먹는 약이 있는데 매일 먹는 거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먹는 건 정말 말 그대로 그때 관계하기 전 그때만 효과를 내는 거고요.
예. 아,
매일 먹는 거는 약간 치료적인 효과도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이게 5mm 작은 거, 예.
치료적인 효과 목적도 있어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약을 똑같이 먹어 우리 기사님이 약을 똑같이 5mm를 한 달치 먹었어요.
어, 예,
똑같은 사람이 한 달치 먹고, 아니 그러니까 한 사람은 그냥 그때그때 먹는 약만 먹고 이쪽에 있는 <clears throat> 기사님은 매일 그 약을 먹고 해가지고 약을 딱 끊었어요.
예.
둘 다 똑같이.
아, 아,
그리고 한 3개월 있다 둘 비교해 보면은 매일 먹은 쪽이 좀 더 낫다 이런 얘기죠.
아, 예.
치료 목적이 좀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게 해줍니다. 그 약이 만병통치약이에요.
아, 아,
그리고 뭐 심지어는 요즘 치매도 좀 예방해준다.
아,
왜냐면 머리 여기로만 혈관이 가는 게 아니에요. 피를 공급해 주는 게 아니에요.
예,
머리 쪽도 뭐 가고 온몸에 피를 다 돌게 하거든요.
예.
말초혈관 확장제이기 때문에.
아, 진짜 물어보기 어려운 거 한번 물어보기 어려운 질문 한번 할 건데요.
네네네. 네네. 네네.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대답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그 남자들 동성연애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 물어봤는데 이제 누구 유튜브에 내가 댓글 달아놔가지고 물어봤는데 전립선을 자극해서 이제 흥분을 느낀다래.
네네네네.
근데 그게 그 사람은 나중에 이제 뭐 남자끼리 이렇게 사니까 문제는 없는데 그 사람 전립선에 뭐 문제 없나요?
아, 예, 예.
혹시 전립선 같은 거 이렇게 그 사람 나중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제 뭐 그런 실제로 그렇게 전립선을 자극해서 자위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젖꼭지를 자극해서 자위를 하는 사람도 있고 상상으로 자위하는 사람도 있고 오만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 사람들 개성을 존중해요.
예. 근데 문제가 없나요, 전립선?
문제는 없어요.
아니, 나중에 전립선 아니, 전립선이 비대하고 뭐 남자 그런 영향은 없나요?
그 원인이 그게 아니라서 예, 나이가 원인이고 남성 호르몬 계속 자극되는 원인이라서 오히려 전립선 만성 전립선 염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나이 먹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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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 마사지가 치료입니다.
아, 그럼 그 사람들한테 오히려 도움인 거네요?
그런 사람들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어려운 질문 드렸는데 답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는 그런 거 너무 많이 보니까 환자들 오만 분들 많이 보거든요.
<laughs> 너무, 그러니까 전문의가 아무튼, 아무튼, 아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는 오픈돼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저 유튜브 구독 한번 더, 거기 어디, 저 제우스?
제우스 남성원입니다.
제우스 있는 남성의원, 나 제우스 남성의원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네, 재밌는 거 많이 있으니까 많이 보세요.
궁금하신 분들은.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